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강렬했던 꿈 이야기 하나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강력한 힘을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모든 건 바로 이 꿈에서 시작됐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차를 몰고 있었어요. 많은 분들에게 그렇겠지만 꿈에서 자동차는 종종 나의 삶 자체를 의미하잖아요. 제가 직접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건 제 삶을 제 의지대로 잘 이끌어가고 있다는 그런 안정감 같은 걸 느끼게 해줬죠.
그런데요, 그렇게 평온하게 길을 가던 바로 그 순간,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거대한 존재가 제 차 옆에 나타나서 도로 위를 함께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건 바로 거대한 하얀 황소였습니다. 엄청나게 위협적인 기운을 뿜어냈는데 동시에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답고 뭐라고 설명하기 힘든 매력이 있었어요. 정말 낯선데 자꾸만 눈길이 가는 그런 존재였죠.
생각해보면 흰색이라는 색깔 자체가 좀 이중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순수함이나 어떤 잠재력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힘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 꿈에 나온 하얀 황소는요, 바로 우리 내면에 있는 때로는 너무 거대해서 이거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길들여지지 않은 강력한 에너지를 상징하는 거였어요.
사실 이렇게 거대한 에너지를 딱 마주하면 압도될 것 같은 두려움이 들잖아요. 저도 그랬어요. 덜컥 겁이 나서 망설이게 되는 거. 어쩌면 당연한 반응이겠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바로 그 순간에 또 다른 인물이 갑자기 꿈속으로 쑥 들어왔습니다. 딱 보니까 훈련사였어요. 그 자신감 넘치는 태도, 단호한 몸짓, 그리고 두려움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 모습에서 알 수 있었죠.
이 훈련사는요, 일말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곧장 황소 옆으로 달려가서 그 거친 고삐를 탁 낚아채더니 순식간에 통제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꿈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렇게나 강력한 힘을 길들일 수 있는 이 존재, 대체 누구였을까요?
그 대답은 정말 놀라웠어요. 훈련사는 외부에서 온 어떤 구원자가 아니었어요. 바로 제 안에 있는 또 다른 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훈련사는 우리 각자 안에 있는 내면의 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의 강력한 감정이나 본능에 휩쓸리지 않고 한 발짝 떨어져서 그걸 바라보고 이끌어줄 수 있는 우리 안의 그 힘 말이죠.
예를 들어 화가 막 치밀어 오를 때 잠깐 심호흡 한번 하자 라고 말하는 목소리. 복잡한 문제 앞에서 조용히 더 나은 길을 찾아내는 그런 부분이 바로 우리 안의 훈련사인 셈입니다.
여기서 관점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황소는 우리가 싸워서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우리가 잘 이끌어야 할 엄청난 에너지원인 거예요. 이게 길들여지기만 하면 파괴적인 충동이 오히려 엄청난 창조적인 에너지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결국 이 꿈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한 세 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우리 안에 그 황소 같은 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둘째, 그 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고삐를 쥘 수 있는 지혜가 바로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이끌어갈 그 힘, 그 내면의 훈련사는 어디 다른 데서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 안에 있으니까요. 진짜 과제는 그 훈련사를 찾는 게 아니라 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인도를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데 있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남기고 싶습니다. 당신 내면의 그 강력한 에너지, 그 고삐는 지금 누가 쥐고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